안녕하세요. 김가연 프로입니다. 네, 팀플로라로 활동하고 있고 지금 이제 막 정회원을 따서 이제 이부터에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단기적으로 복용을 했을 때는 솔직히 잘 몰랐는데 단기적으로 한 한 달 이상 복용을 해보니까 확실히 뭐 피로감이라든지 뭐 시합 때 이제 조금 끝나고 나서 너무 피로해서 바로 잠들고 이랬었는데 그런 게 좀 많이 없어진 것 같고 뭐 좀 컨디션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았어요. 시합 끝나거나 아니면은 보통 아침에 날씨가 추울 땐 따뜻한 물에 타서 먹고요. 뭐 여름 같은 때는 얼음에다가 이제 보, 그 보온병 같은 데다가 얼음에다 넣어서 같이 타 먹으니까 수시로 먹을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또 진짜 골프 선수들이나 운동 선수들한테 추천해주고 싶고요. 또 나이가 드신 분들이나 면역력이 많이 약해지신 분들 뭐 이렇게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병도 있고 스틱도 있고 점점 이제 맛있고 어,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애기들한테 입맛에 맞는 더 맛있는 제품 <laughs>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팔칠구 폴리페놀은 어, 맛있는 건강식품이다. <laughs>